친구들, 오늘 다시 만나자고 했죠. 자, 다시 만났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쉽지만 노는 건 못 봤어요. 자, 이거를 음, 이제 녹이려면 물을 한 몇, 몇, 삼십, 삼십 리터, 어, 해야 돼. 물을 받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삼십 리터를 다 받으면 이게 네, 삼십 리터를 받으면 자, 이게 이렇게 다 녹아가지고 액체괴물이 다 녹아가지고 수도대가 안 막혀가지고 좋대요.
삼십 리터, 리터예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틀어볼게요. 틀어주세요. 네, 녹아라, 녹아라, 녹아라. 삼십 리터 빨리 녹아라, 녹아라. 살짝 녹아, 빨리 틀어주세요. 자, 물이 되고 있어요, 점점. 여러분, 물이 되고 있어요. 승현님은 아까 먼저 나가셨어요.
예, 풍선이다.
어, 점점, 점점.
풍선 아니야.
네, 액체괴물이네요. 네, 여기가 물이 됐어요.
약 먹고 갈게.
열을까요? 아니에요? 양이 더 많아지고 있어요, 지금.
풍선이다. 알게. 아니요, 먹고 약 먹고 물 먹고.
둘.
알았지? 풍선아.
아니, 지금 이거, 아, 이거, 선생님, 어, 제가, 친구들 이게 차가워 죽겠어요, 점점.
알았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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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놔두면 되는 건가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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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 마리, 팬티, 팬티.
어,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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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냉동이에요. 아, 냉동이다라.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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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아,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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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아, 냉동.
바지, 바지,
자, 그럼 이제 물을 받고 끝낼게요. 그럼 친구들은 졸린가 푹 자시고요.
<laughs> 세게 쳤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